안녕하세요, 노루입니다. 오늘도 산에 왔고요. 아, 오늘 산의 초입에 이렇게 어수리가 이렇게 큰 게 있네요. 어수리 나물이 큰 게 이렇게 자라고 있고요. 상당히 맛있는 나물이죠. 어수리 나물 가만히 보면은 털이 많습니다. 털이 많고 상당히 맛있는 고급 나물이죠. 여기도 이렇게 작은 게 있네요. 이 주변에 살펴보면은 어수리가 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나 저는 한참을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그냥 보고만 갑니다. 자, 좀 이따 뵙겠습니다.
자, 아유, 야, 이곳에 풀솜대 보세요. 아, 부드럽다. 이렇게 풀솜대들이 자라고요. 음, 여기 곰취가 있는데, 야, 여기도 곰취가 어리네. 이거 보세요. 모시대. 하얀 진액이 나오는 모시대. 음, 모시대 맛있어요. 음, 조심해야 되겠다, 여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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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쪽에도 또 모시대들이 상당히 많고요. 이거 보세요. 풀솜대들도 많아요. 음, 뭐냐, 여기? 곰취가 또 보이네요. 음, 음. 아, 곰취가 보이는데 어리다. 이거 보세요. 어린 곰취들이 이렇게 있네요. 저기도 있고. 아유, 이거 풀솜대 보세요. 어디 볼까요? 어, 여기 곰취는 괜찮네요. 제법 큰 게 괜찮죠? 아, 그래도 찢어졌다. 아, 이거 보세요. 곰취들 나오는 거 봐요. 이 어린 곰취들 나오는 거 봐요. 여기 곰취가 올라오는데, 아, 작다. 너무 작아요. 그쵸? 아깝다. 곰취가 작아. 박새들도 이렇게 크고, 박쥐 쳐보세요. 야, 여기 어린 곰취들이 이렇게 많아요. 아, 이거 보세요. <laughs> 참 귀엽다. 어린 곰취들, 그쵸? 야, 어린 곰취 봐요. 아유, 아유, 나이들은 이제 여기 좀 더 있어야 되겠어요. 며칠은 더 있어야 되겠는데요. 며칠 더 있다 한번 와 볼까 봐요. 오, 여기서 보면은 아주 맛있는 고급 나물이 보이네요. 이거 보세요. 이 어슬이라는 녀석이고요. 참 맛있는 나물이에요. 맛있는 고급 나물인데 이렇게 자라네요. 당귀도 좀 있고요. 곰취들은 계속 보이네요. 곰취들은 계속 보이는데 보이는 곰취마다 다 어려요. 이거 보세요. 이렇게 세 뭉치가 있는데 어려요. 하하.
이거 보세요. 어, 병풍취가 이렇게 올라오네요. 여기 봐요. 아, 애기 병풍취들 올라오는 거 보세요. 아, 작다, 그죠? <laughs> 애기 병풍취들도 올라오고. 자, 이 녀석들이 좀 커야 되는데 아직은 어리네요. 이거 보세요. 여기도. 아, 곰취들도 같이 있고 병풍취들도 같이 있어요. 아, 곰취 무대기, 무대기, 무대기 크다. 아, 이쁘다, 그쵸? 아직 애기들이에요. 야, 이거 지금 가는 데마다 다 곰취예요. 곰취들이 이렇게 있고. 야, 이거 웬 곰취가 이렇게 많죠? 예? 웬 곰취가 이렇게 많을까? 아, 진짜 무지하게 많다, 곰취. 이거 보세요. 당귀도 이렇게 보이고요. 곰취들은 엄청나네요. 야, 정말 많다, 많기는, 그쵸? 이 정도는 돼야 그래도 좋은데, 그쵸? 이 정도는 돼야 그래도, 아, 좋다 하는데. <laughs> 아, 좋다. 연해요, 지금. 엄청 연해요. 아, 음, 향 진하다. 어, 누리대예요. 아, 누리대. 아, 요거, 요거 맛있는데. 요거 조금 이따 밥이나 먹어야 되겠어요. 잘라다가. 아, 아이고, 아이고. 아. 오늘 고추장이 없어가지고요. 제가 오다가 짜 먹는 고추장을 사왔습니다. 자, 이렇게라도 먹어야죠. 곰치에다가요, 풀솜대에다가요, 누리대, 누리대 넣어가지고 먹을 겁니다. 아, 맛있겠죠? 가만히 생각하니까는, 아, 이것도 고추장을 이렇게 싸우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다 살짝 해가지고. <laughs> 아, 누리대 넣어가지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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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아, 고추장이 별로예요. 저는 일반 고추장인 줄 알았더니 초고추장이네요. 아우. 아. 음.
누리대가 맛있는데요. 음, 음, 곰취 향과 누리대 향, 음, 누리대 맛있다. 여기 자라는 게 다 풀솜대예요. 음. 아, 누리대 향 정말 좋다. 곰취 향도 좋고요. 음. 아, 이거 보세요. 작다. 아, 작은 곰취들 보세요. 아이고, 이 어린 곰취들. 아이고, 세상에 어린 곰취들 봐요. 하하. 곰취들이 어린 것들이 이렇게 많은데, 아유, 이거 보세요. <laughs> 많다, 많어. 저기까지 해가지고요.
자라고요. 여기는 또 다른 당귀와 곰취가 자라는 곳입니다. 저기 당귀 보세요. 당귀들이 나고 이렇게 이거 보세요. 곰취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너무 작고요. 여기도 당귀와 곰취들이 있는 곳이에요. 아, 어린 곰취들 보세요. 곰취 많죠? 그치요? 곰취 엄청나게 많아요. 여기 제대로 만나서 오면요 많이 해요. 음, 근데 여기도 물론 사람들이 그렇게 다니는 바람에 이거 봐요. 여기 다 곰취입니다. 당귀도 이렇게 있고 곰취들, 곰취, 곰발바닥, 곰취, 곰취 군락입니다. 이거 보세요. 여기다. 에휴, 힘들다. 당귀랑 곰취랑 같이 자라고 곰취들 봐요. 곰취, 당귀들. 음, 여기는 당귀가 괜찮네. 이거 보세요. 어디 보자. 우리 당귀 하나 캐볼까요? 당귀 하나. 어이, 좋습니다. 이거 보세요. 아이고. 아하. 자, 괜찮죠? 이거 보세요. 풀솜대 보세요. 엄청나다. 아, 이거 자주 풀솜대인데요. 와, 많다. 많아요, 많아. 와, 저쪽까지 해가지고. 자주 풀솜대는 풀솜대에 비해 작아요. 근데 맛은 똑같고요. 아니, 여성 무쳐놓으면 상당히 맛있습니다. 정말 많아요. 곰취 진짜 많아요, 진짜. 곰취가 많은데 다 애기라서 그렇지. 아, 다니기 힘들다. 이건 뭐냐? 여기도 하, 병풍취가 하나 보이네요. 이거 보세요. 아, 이렇게 병풍취가 하나 올라오네요. 여기도. 어, 잠깐만, 저기도 보인다. 이거 보세요. 여기도 곰취가 이렇게 있고, 그렇죠? 어린 병풍취 보세요. 여기도 하나 보이네.
아, 여기도 어린 병풍취가 이렇게 하나 보여요. 이거 보세요. 어린 게 아니라 나이는 먹었어요. 이제 올라오고, 이거 보세요. 오, 대 두꺼우고, 이거 보세요. 대 두꺼운 거 보세요. 음, 괜찮네. 어, 이렇게 자주 풀솜대들이 이렇게 자그마한 것들도 올라오네요. 여기. 아, 소복히 올라오네. 가만히 있어봐. 여기다 한 삼 일 정도 있으면은 자주 풀솜대 엄청나겠어요. 곰취도 많고. 아, 예쁘다. 음, 아이고, 곰. 아, 저건 또 눈개승마가 이렇게 많아요. 예? 눈개승마가 이렇게 많아요, 여기는. 아. 아이, 저건 좀 억세다. 자식들이, 자식들이 억세. 자식들이 억세요. 으하. 아, 아, 저 밑에 거 좀 두꺼운데? 조금 두꺼운 녀석을 한번 따볼까요? 두꺼운 녀석을 한번 따볼까요? 녀석들을 한번 따볼까요? 좀 두꺼워 그래도요. 자연산. 이 녀석들이 자연산인데도 이거 봐요. 아, 부드러우면서도 두꺼운 편인데요. 아, 아, 저기도 있는데 저거 할까 말까. 아, 이쪽에 할까? 이쪽에 하고 말아야 되겠어요. 저기가 좀 부드럽고 굵은 애들인데, 음, 에이, 여기는 좀 억세다. 여기는 좀 억세요, 애들이.
억세고 이건 부드럽고 굵고 부드럽고 지금 올라온 애들은 아, 부드러워요. 아, 요거 싹 데쳐가지고요. 아, 이거 보세요. 굵죠? 요거 그냥 이거 봐요. 굵은 거 봐. 오, 크기도 괜찮고 딱 기름장 찍어 먹어도 맛있는데, 에, 기름장을 찍어서 먹어도요 맛있는 아이들이에요. 이 녀석들이, 눈개승마들이. 음, 음. 아, 이 녀석 요거 맛있겠다. 음. 아이고 아이고. 아, 많다 눈개승마. 따다다다다다다. 얘들 이제 금방 꽃대 올라와요. 금방 꽃대가 올라오고, 이 정도면 애들 좀 있으면 아 따가워라. 이거 뭐냐? 아, 뜨거라. 금방 꽃대가 올라와요. 자자자자. 풀솜대들은 많고 풀솜대는 상당히 많네요 여기. 에이, 큰 게 없다. 이게 뭘까요? 이게 뭘까요? 병풍씨일까요? 아닙니다. 이건 큰 앵초입니다. 이제 좀 있으면 꽃대가 올라오고 예쁜 꽃이 필 겁니다. 많은 분들이 큰 앵초랑 병풍치랑 좀 헷갈려 하세요.
아, 부드럽다, 이 녀석은. 이 녀석들은 부드럽다. 어우, 엄청 부드러운데요? 아, 부드러워라. 음, 아이, 부드러워. 아이, 부드러워. 아이, 부드러워. 풀솜대들 봐요. 아이, 부드러워. 아이, 눈개승마가 부드럽다. 상당히 부드러운데요? <laughs> 재밌다. 아, 눈개승마 많아요. 풀솜대 보세요. 전체가 풀솜대네, 여기 또. 풀솜대 많다. 이게 다 풀솜대들이 올라오는 거예요. 와, 엄청나다. 아, 자주 풀솜대들이 이거 전체가 다 많죠. 엄청나죠? 아, 자주 풀솜대 엄청나다. 지금 따먹으면요, 풀솜대요, 진짜 달아요. 아, 정말 엄청 달아요. 꼭 설탕을 집어넣은 것 같이. 음, 음, 정말 달다. 왜 이렇게 달까? 음. 아, 아이고. 아, 지금 계속 올라가야 되고요. 한참 내려왔더니, 와, 힘들다. 아, 지금 단풍취들이 막 올라와요. 사방에서 단풍취들이 올라오고, 하, 곰취들은 한 삼 일 정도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아휴, 아, 풀솜대 조금 따가야 되겠어요. 풀솜대 좀 갔다가 이제 산을 올라가는 겁니다. 올라가는 중이고, 아유, 힘들어. 가져가야 되겠어. 이걸 가져가서요, 집에서, 아, 이거 조물조물 무쳐 먹어야죠. 아, 아, 힘들다. 아직 한참을 더 올라가야 되는데, 아유, 많이 내려왔어요. 위에서 많이 내려왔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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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물쪼물쪼물쪼물 묻혀가지고 먹으면 진짜 맛있죠. 진짜 정말 맛있는 거예요. 아, 아. 하다가 계속 어, 보이면은 따갈 거예요. 이제 풀솜대를 따가지고요. 하, 힘들다. 날씨도 이제 더워요. 날씨도 덥고. 음, 음. 자, 자, 가다 또 큰 거 나오면 따야죠.